천장에 드리운 어둠 속에서 내 인생의 무게가 온몸을 짓누르는 듯한 밤. 나만 빼고 모두가 앞으로 나아가는 것 같은데 나만 홀로 멈춰 서 있는 것 같은 불안감. 가슴 한구석이 답답하게 꽉 막힌 채 그저 제발 내게도 좋은 일이 좀 생겼으면, 커다란 행운, 그 대운이라는 것이 한 번쯤은 찾아와 줬으면 하고 간절히 되뇌어 본 그런 밤 말입니다. 마치 내 인생이라는 문이 굳게 닫혀 있는데 그 문을 열어줄 황금 열쇠를 누군가 밖에서 가져다 주기만을 애타게 기다리는 사람처럼 우리는 그렇게 대운을 갈망합니다. 새해가 되면 토정 비결을 보고 좋은 말을 일부러 되뇌고 성공한 사람들의 기운을 받으려 애쓰기도 하죠. 하지만 마음 한편에서는 스멀스멀 의심이 피어오릅니다. 정말로 이렇게 기다리기만 하면 언젠가 내 인생에도 볕들 날이 올까? 이 영상이 끝날 때쯤 당신은 더 이상 행운을 기다리는 나그네가 아니라 스스로 행운을 만들어내는 주인이 되는 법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밖에서 오는 거대한 대운을 기다리는 대신 내 안에서 복을 샘솟게 하는 힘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말보다 강력하고 기도보다 신성한 진정한 공덕을 쌓는 침묵의 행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운이라 부르는 것의 본질에 대해 부처님께서는 아주 명확한 가르침을 남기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과, 즉 원인과 결과의 법칙입니다. 모든 결과에는 반드시 그것을 낳은 원인이 있다는 것. 이것은 우주의 철칙과도 같아서 좋은 운과 나쁜 운도 예외는 아닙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복이나 공덕은 결코 신비롭거나 초자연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가 지은 선한 원인이 가져온 즐거운 결과일 뿐입니다. 다시 말해 행운은 밖에서 무작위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과 말과 행동이 차곡차곡 쌓여 만들어낸 결과물이라는 뜻입니다. 잡보장경에는 이 진리를 선명하게 보여주는 아주 유명한 이야기가 하나 전해집니다. 부처님 당시 난다라는 아주 가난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어 늘 구걸을 하며 겨우 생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왕과 수많은 부자들이 부처님을 위해 화려하고 값비싼 등불을 밝혀 공양 올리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난다의 마음속에 간절한 서원이 피어올랐습니다. 나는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기에 이토록 가난하게 태어났을까? 지금 비록 가난하여 아무것도 드릴 것이 없지만 나도 저분들처럼 등불 하나를 밝혀 부처님께 공양 올리고 싶다. 그 공덕으로 다음 생에는 지혜의 눈을 뜨게 해달라고 빌고 싶다. 그녀는 하루 종일 구걸하여 겨우 동전 한 푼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전부 들고 기름 가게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동전 한 푼으로 살 수 있는 기름의 양은 너무나도 적었습니다.
기름 가게 주인은 그녀를 딱하게 여겨 원래 주어야 할 양보다 몇 배나 많은 기름을 담아주었습니다. 그 기름으로 작은 등불을 밝힌 난다는 부처님이 계신 기원정사로 향했습니다. 그녀는 다른 수많은 화려하고 거대한 등불들 사이 눈에 띄지 않는 한쪽 구석에 자신의 작고 초라한 등불을 조심스럽게 놓으며 이렇게 서원했습니다. 이 작은 등불의 공덕으로 세상의 모든 어둠 속을 헤매는 중생들이 지혜의 빛을 보게 하소서. 그날 밤이 깊어지자 다른 등불들은 하나둘 기름이 다해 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난다의 작고 초라한 등불만은 밤이 새도록 조금도 사그라들지 않고 오히려 더욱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새벽이 되어 부처님의 제자인 아난 존자가 등불을 끄려 했지만 옷자락으로 바람을 일으켜도 손으로 부채질을 해도 그 등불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때 이 모습을 지켜보시던 부처님께서 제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만두어라, 아난아. 그 등불은 보통 등불이 아니다. 온 세상을 구제하겠다는 큰 서원을 세운 여인이 바친 등불이니 설령 사해의 물을 모두 부어도 거대한 폭풍우가 몰아쳐도 결코 끌 수 없을 것이다. 이 빈자일등 가난한 자의 등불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복과 공덕의 크기는 결코 물질의 양이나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에 있지 않다는 것. 오직 순수하고 간절한 마음, 그리고 그 마음에서 비롯된 행동에 달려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왕과 부자들이 밝힌 수천 개의 등불보다 세상을 위하는 마음으로 밝힌 난다의 등불 하나가 더 큰 공덕을 지닌 것입니다. 이러한 부처님의 가르침은 놀랍게도 서양의 현인들의 지혜와도 깊이 맞닿아 있습니다. 전쟁터 한복판에서 매일 죽음의 공포와 마주하며 내 마음을 다스리는 법을 기록했던 로마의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그의 명상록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우리의 삶이란 우리의 생각이 만드는 것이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말했죠. 행복은 외적인 조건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내적인 마음가짐에 달려있다. 그는 대운과 같은 외부의 행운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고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것, 즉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다스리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스토아 철학의 핵심입니다. 행운이나 불운 같은 외부 사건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지만 그것에 반응하는 우리의 마음은 온전히 통제할 수 있다는 믿음. 현대 심리학에서도 이와 유사한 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심리학에는 통제소재 locus of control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내적 통제 소재를 가진 사람들은 자신의 삶이 자신의 행동과 노력에 의해 결정된다고 믿습니다.
반면 외적 통제 소재를 가진 사람들은 자신의 삶이 운명, 행운 혹은 다른 사람과 같은 외부 요인에 의해 결정된다고 믿지요. 수많은 연구 결과는 내적 통제 소재를 가진 사람들이 더 높은 성취감과 행복감을 느끼며 역경을 더 잘 극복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대운이 오기만을 막연히 기다리는 마음은 외적 통제 소재의 극치라 할 수 있습니다. 내 삶의 주도권을 운이라는 외부 요인에 완전히 넘겨버리는 것이니까요. 결국 이 모든 지혜는 가난한 여인 난다의 등불이든 로마 황제의 명상록이든 현대 심리학의 연구 결과든 하나의 진리로 귀결됩니다. 바로 부처님께서 일찍이 간파하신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지어낸다는 가르침입니다. 대운이라는 거대한 열매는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마음의 밭에 내가 직접 뿌린 공덕의 씨앗들이 자라나 마침내 맺히는 풍성한 결실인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드넓은 밭이라고 한번 상상해 봅시다. 그리고 나 자신은 그 밭을 평생 일구어 가야 하는 농부입니다. 어떤 사람의 마음밭은 오랫동안 돌보지 않아 자갈과 가시덤불이 가득할지도 모릅니다. 분노와 원망이라는 자갈, 질투와 시기라는 가시덤불이 뿌리 깊게 박혀 있는 것이죠. 이런 밭에서는 아무리 좋은 씨앗을 뿌려도 싹을 틔우기 어렵습니다. 또 어떤 사람의 마음밭은 겉보기에는 멀쩡하지만 욕심과 조급함이라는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잡초는 본래 작물의 양분을 빼앗아 열매가 제대로 열리지 못하게 만듭니다. 대운을 바라는 것은 이 농부가 가을에 풍성한 수확을 바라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농부는 가을 하늘만 쳐다보며 감이 떨어지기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는 봄부터 묵묵히 자신의 밭으로 나아갑니다. 가장 먼저 그는 밭에 있는 돌멩이와 자갈을 골라냅니다. 자신의 마음속에 굳어있는 미움, 원망, 상처들을 알아차리고 하나씩 걷어내는 참회의 과정입니다. 그리고 밭을 해치는 가시덤불과 잡초를 뽑아냅니다. 이것은 내 마음을 어지럽히는 탐욕과 성냄, 어리석음이라는 삼독을 알아차리고 멈추는 수행의 과정이죠. 이제 밭이 깨끗해졌다면 농부는 좋은 씨앗을 심기 시작합니다. 그 씨앗이 바로 공덕입니다. 이 공덕이라는 씨앗은 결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말보다 행동으로 쌓는 공덕이란 바로 이것입니다. 길가에 쓰러진 자전거를 보고 말없이 일으켜 세워주는 행동 하나가 공덕의 씨앗입니다. 동료의 작은 성공의 질투심 대신 진심 어린 박수를 보내주는 마음 하나가 공덕의 씨앗입니다. 내게 상처 준 사람을 향한 비난의 말을 속으로 삼키는 침묵 하나가 바로 공덕의 씨앗입니다. 이렇게 심겨진 씨앗들은 음덕, 즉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숨은 공덕이 되어 마음밭에 조용히 뿌리내립니다. 화려한 말이나 과시적인 선행보다 이처럼 침묵 속에서 이루어지는 작은 행동들이야말로 마음밭을 비옥하게 만드는 진짜 걸음이 되어줍니다. 지혜로운 농부는 씨앗을 심고 나서도 조급해하지 않습니다. 그는 때를 기다릴 줄 압니다. 햇살과 비와 바람이 씨앗을 키워줄 것을 믿으며 매일 꾸준히 밭을 돌볼 뿐입니다. 이 기다림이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인욕, 즉 참고 견디는 지혜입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 정성을 다해 일군 밭에서 마침내 대운이라는 풍성한 수확이 저절로 열리는 것입니다. 그 수확은 단지 돈이나 명예의 모습으로만 오지 않습니다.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평화, 주변 사람들과의 따뜻한 관계, 위기의 순간에 나를 돕는 귀한 인연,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지혜로운 눈과 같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진짜 복의 모습으로 찾아옵니다. 작은 골목에서 전통 찻집을 운영하는 지현 씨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누구보다 차를 사랑했습니다. 좋은 찻잎을 구하기 위해 먼 길을 마다하지 않았고 가장 맛있는 순간을 위해 물의 온도를 세심하게 맞추며 정성껏 차를 우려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찻집은 늘 조용했습니다. 길 건너편에 새로 생긴 시끄러운 음악이 나오는 프랜차이즈 카페는 젊은이들로 늘 북적이는 것을 볼 때마다 지연 씨의 가슴에는 서운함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저 집보다 내가 더 좋은 재료로 정성을 다하는데 제발 우리 가게에도 손님 좀 오게 해주세요. 그녀의 바람은 날마다 간절해졌지만 현실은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늦은 오후 허름한 승복 차림의 노스님 한 분이 찻집에 들어와 메뉴판에서 가장 저렴한 국화차 한 잔을 조용히 주문했습니다. 지연 씨는 늘 하던 대로 하지만 다소 기운 없는 손길로 차를 우려내어 드렸죠. 노스님은 아무 말 없이 창밖을 바라보며 아주 천천히 차 한 잔을 온전히 음미했습니다. 그리고는 차값을 치르며 지연 씨에게 엷은 미소와 함께 한마디를 건넸습니다.
보살님, 이 찻잔 안에 온 우주가 담겨 있는 듯합니다. 참으로 귀한 공양 잘 받았습니다. 이 차를 내어주신 보살님의 그 마음이 바로 부처님의 마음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지연 씨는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부처님의 마음이라니. 그녀는 그동안 손님이 많아지기만을, 돈을 많이 벌기만을 바라며 차를 우려냈습니다. 마음은 늘 찻집 밖을 향해 있었고 정성껏 내리는 차는 그저 수단일 뿐이었죠. 그날 이후 지연 씨의 태도가 바뀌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손님이 오는지 안 오는지에 연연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눈앞에 찻잔 하나, 피어오르는 찻잎 하나에 온 마음을 쏟기 시작했습니다. 이 차를 드시는 분이 단 한순간이라도 시름을 잊고 평안하시기를. 그녀는 차를 우리는 행위 자체를 기도로, 공덕으로 삼기 시작했습니다. 신기하게도 그녀의 마음이 변하자 찻집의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차를 통해 전해지는 고요하고 평화로운 기운을 손님들이 먼저 알아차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녀의 찻집은 어느새 복잡한 세상 속에서 잠시 쉬어가고 싶은 사람들이 찾는 마음의 안식처로 조용히 입소문이 났습니다. 지연 씨에게 대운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대박이 아니었습니다. 매일의 작은 행동 속에 공덕을 쌓아 올렸을 때 자연스럽게 피어난 아름다운 결과였습니다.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민준 씨는 세상에 대한 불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똑똑하지만 운이 없어 좋은 직장을 구하지 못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는 친구들의 성공 소식은 그의 마음에 시기와 분노의 불을 지폈습니다. 두고 봐, 나도 합격만 하면 너희들보다 훨씬 잘 나갈 테니까. 그는 말로는 늘 성공을 외쳤지만 정작 그의 행동은 무기력과 원망으로 가득 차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머리를 식힐 겸 우연히 산속 사찰에서 운영하는 템플스테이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새벽 예불, 백팔 배, 발우공양 모든 것이 낯설고 불편했지만 그에게 가장 큰 깨달음을 준 것은 울력, 즉 함께 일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에게 주어진 일은 새벽마다 넓은 경내 마당을 빗자루로 쓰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공부할 시간도 없는데 왜 이런 걸 시키나 싶어 불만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며칠 동안 아무 말 없이 그저 빗질 소리만 들리는 고요 속에서 마당을 쓸다 보니 이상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마음이 바로 이 먼지 쌓인 마당과 같다는 것을. 세상에 대한 불평과 남에 대한 시기심이라는 먼지가 가득해 정작 중요한 것을 보지 못하고 있었다는 사실을요. 그는 더 이상 마당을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 쓸지 않았습니다. 그저 빗질하는 행위 그 자체에 집중했습니다.
빗자루가 땅에 스치는 감각, 쓸려나가는 나뭇잎의 움직임. 그 순간만큼은 합격에 대한 불안도 미래에 대한 걱정도 사라졌습니다. 템플스테이가 끝나고 돌아온 민준 씨는 변해 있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합격하면 모든 게 해결될 거야 라는 말로 자신을 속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새벽의 빗질처럼 묵묵히 책상에 앉아 한 페이지 한 페이지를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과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공부하는 행위라는 오늘의 공덕을 쌓는 데 집중한 것입니다. 그가 시험에 합격했는지 어땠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가 얻은 진짜 대운은 결과에 상관없이 자신의 삶을 묵묵히 살아갈 힘, 바로 내면의 안정을 되찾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거창한 계획이나 큰 돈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대운을 불러오는 공덕은 우리의 아주 작은 침묵의 행동 속에서 쌓여갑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세 가지 실천법을 제안합니다. 첫째는 이름 없는 들꽃에게 물 한 잔 주기입니다. 이것은 자비로운 마음으로 베푸는 보시의 가장 쉬운 실천입니다. 길을 가다가 혹은 아파트 화단에서 목말라 보이는 작은 식물을 발견했을 때 조용히 다가가 물 한 잔을 부어주는 것입니다. 누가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 없이 그저 작은 생명을 위하는 순수한 마음으로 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작은 선행은 메마른 내 마음의 밭에 단비를 내려주는 것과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주는 행위 그 자체가 복을 짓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무언가를 얻기 위해 주는 것이 아니라 주는 행위를 통해 나라는 집착에서 벗어날 때 우리의 마음밭은 더욱 비옥해집니다. 둘째는 거친 말을 삼키고 침묵하기입니다. 누군가 나를 화나게 할 때, 험담이나 불평이 목구멍까지 차오를 때 잠시 눈을 감고 숨을 깊게 들이쉬어 보세요. 그리고 그 말을 밖으로 내뱉는 대신 안으로 조용히 삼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입으로 짓는 업, 즉 구업을 다스리는 매우 강력한 수행입니다. 거친 말 한마디는 내 마음밭과 다른 사람의 마음밭 모두에 독초를 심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 침묵의 실천은 그 독초의 씨앗을 미리 제거하는 현명한 농부의 행동입니다. 불교의 팔정도에서도 바른 말은 깨달음으로 가는 중요한 길입니다. 오늘 하루 단 한 번이라도 비난 대신 침묵을 선택했다면 당신은 이미 커다란 공덕을 쌓은 것입니다. 셋째는 잠들기 전 타인의 행복을 빌어주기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잠자리에 누웠을 때 조용히 눈을 감고 내가 아는 사람 한 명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그 사람이 행복하기를, 평안하기를 진심으로 빌어주는 것입니다. 특히 내가 질투했거나 미워했던 사람을 떠올리면 더욱 좋습니다. 이것은 다른 이의 기쁨을 함께 기뻐하는 수희찬탄의 마음을 기르는 연습입니다.
질투는 내 마음밭의 양분을 모두 태워버리는 불씨와 같습니다. 반면 타인의 행복을 빌어주는 자비심은 내 마음밭을 따뜻하게 비추는 햇살과 같습니다. 그 햇살 아래서 내 안의 공덕 씨앗들도 무럭무럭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밖에서 오는 대운을 기다리는 나그네가 아니라 묵묵히 자신의 밭을 일구는 농부의 길에 대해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어쩌면 당신이 그토록 기다리던 대운은 당신이 아직 발견하지 못한 마음밭에 이미 심겨져 있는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무심코 행했던 작은 친절, 남몰래 삼켰던 아픈 말, 다른 이를 위해 조용히 건넸던 기도 속에서 그 씨앗은 이미 뿌리를 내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부디 당신의 하루가 대운을 향한 초조한 기다림이 아니라 공덕의 씨앗을 심는 충만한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당신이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이 당신의 마음밭을 기름지게 하고 당신이 건네는 따뜻한 눈빛 하나가 밭을 적시는 단비가 되기를, 당신이 품는 선한 생각 하나가 밭을 비추는 햇살이 되기를, 그리하여 마침내 당신의 삶이라는 밭에 평화와 지혜의 열매가 저절로 풍성하게 열리기를, 세상의 모든 지혜로운 농부들이 계절의 흐름을 믿고 묵묵히 밭을 가꾸듯 당신의 성실하고 진실한 오늘이야말로 당신 인생 최고의 대운임을 결코 잊지 마십시오. 진리는 나누면 더 밝아진다는 부처님의 말씀처럼 좋아요와 구독으로 지혜의 등불을 밝혀주세요.